평택시가 올해 337억 원 규모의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이어서 누적 지방채 규모가 2천억 원을 넘길 전망입니다. 8월 8일 평택시의회에서 열린 8월 임시의원간담회에서 평택시는 동부고속화도로 지산 IC 추가 개설 200억 원, 평택역 복합문화광장 조성사업 100억 원, 서정동 행복두림센터 건립 37억 원 등 총 337억 원 규모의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최근 5년간 평택시 채무 규모를 보면 2020년 462억 원에서 2024년 1961억 원으로 4.2배나 급증했습니다. 이처럼 채무가 급격하게 늘어난 이유는 교부세와 지방세 등 세입은 크게 늘지 않은 데 반해 공무원 인건비는 증가하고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보상과 모산 골근린공원 행정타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등 대규모 재정투자 사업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 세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라는 특정 기업에 의존해 세입 계획을 세웠다가 세수가 기대에 못 미치면 지방채를 발행하는 돌려막기식 행정이 평택시 재정 여건을 더 악화시켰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이기형 시의원은 사업 원칙이나 우선순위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부서별로 사업들을 진행하고 그 과정에서 필요하면 빚을 내는 상황이라며 이대로 가면 빚이 눈덩이처럼 누적돼 결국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지우게 된다고 말했습니다.